자, 이제 부산에서 다시 서울로 와서 스튜디오에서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예. 확실히 지붕이 있으니까 좋네요.
<laughs> 아니 부산은 좋았는데, 네.
좋았는데 방송 보시는 분들이 저 사람들은 왜 이렇게 소리 지르듯이 이야기를 해 싶으셨을 거예요. 네? 뭐라고요? 약간 이런.
그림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화면이.
그림은 굉장히 좋았죠.
그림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근데 그림을 보신 분들이 많지가 않아서 문제인데, 예.
<laughs> 그러게요. 지난주는 이제 워낙 내용이 알차서 1부랑 2부랑 나눠서 두 편으로 했어요.
예. 두 편을 다 합쳐서 대충 1,900명 정도 보셨습니다.
네. 네. 댓글은 둘 다 빵이에요, 또. <laughs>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 야, 이 조회수도 우리가 야심차게 부산 로켓까지 가서 참 결과는 별로 안 좋아서 저희가 많은 걸 반성하게 만든.
예. 예. 굉장히.
제일 조회수가 많았던 거는 어떤 거?
조회수가 많았던 거는 한 만, 아, 그리고 먼저 인사를 먼저 드리길래 그냥
예.
예.
갑자기 불쑥, 네. 그 보는 분들이
예.
<laughs> 지금
저분은 누구시지?
굉장히 당황하셨을 거야. 지금
<laughs> 네.
<laughs> 아니, 저도
제작진들이 당황하고 있는데요, 지금?
네, 네. 네,
당황해야 되는
예.
그러게요.
건가요?
먼저 인사를 먼저 하고 그다음에
네.
예.
얘기를 이어가죠. 저희 오늘 주제가 이제 아이돌 관련입니다. 아이돌 관련해서 연구도 많이 하시고 이제 이런 책도 썼습니다. 아이돌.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음악평론가 최지선 씨를 모셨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제 아까 뭐 물어보셨죠? <laughs>
아, 제일 조회가
조회수가 많이
제일 많이 나온
많았던.
나온 거,
거, 너목들인가요? 너목들.
아,
너의 목소리가 들려. 그게 아마 저 표지 화면이 이보영 씨와 <laughs> 이종석 씨가 뽀뽀하는 장면을 <laughs> 통해서
예, 뽀뽀하는 장면. 그래서 다들 그걸 기대하고 클릭을 했다가 칙칙한 남자 둘이 나와갖고 이제 수다 떠는 거 보고,
네.
아.
끝까지 완주율은 굉장히 저조했다는. 근데 지난주에는 그래도 끝까지 보신 분들이 저 1부도 한 20% 가까이 되고 2부도 26.8% 꽤 됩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서 위안을 좀 찾고요. 우리가 그때 저 책 이벤트를 했지 않습니까?
예.
메일 보내주신 분들 추첨해서 이제 저 보고 선정해서 책을 드리는 건데, 여기 저 김철환 씨 보내주셨어요. 이제 잉여싸롱 처음 봤는데 굉장히 잘 봤다. 신문에서 글도 많이 봤는데 프로그램 재밌었다. 글도 이렇게 열심히 봐주시는 독자분이.
예.
예.
저희가 주소가 없어서 이 방송 보고 계시면은 그 메일로 그 책 받아보실 주소 꼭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박진우님, 이제 경남 밀양시에서 보내주셨는데요. 앱으로 다운로드를 받아서 이제 아마 팟캐스트를 다운로드 받아서 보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스트리밍으로는 몇 초만 보고 혹시 끈 걸로 기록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완주율에 이제 도움이 안 되고 뭐 한 3초 보고 끈 걸로 기록돼서 광고에 도움이 안 되는 거 아니냐.
네.
애정 섞인 우려의 어떤 그렇게 걱정되시면은 유튜브로도 한번 더 보세요. <laughs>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 책을 이번 주에도 시청자분들께 이제 선물을 드릴 텐데요. 이 책 소개 문구를 꼭 소개해달라는 출판사의 요청이 있었습니다.
예.
기존에 나온 논문들 중에 이제 주제를 잡아서 그 좋은 논문들을 묶어서 내는 그런 책입니다. 1990년대 이후 변화한 한국 사회의 정서와 체질 이런 것들을 속물과 잉여로 포착한 논문 9편을 골라서 모은 책입니다. 근데 뭐 논문이라고 해서 너무 어렵거나 뭐 이런 게 아니고요. 재밌게 읽을 수 있는 논문이니까 부담 없이 읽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읽어보셨어요?
아니요. <laughs> 한 번도 안 읽었어요. 왜냐하면 책을 그때 내가 못 갖고 갔잖아, 내가.
아, 그래요? 아, 맞다. 그때 못 갖고 가셨구나.
책이 부족해서 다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예.
막 베풀고 나는 굉장히.
아, 저는 기자님은 이렇게 좋은 책이니까 사보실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 원래 잉여는 책을 보지 않아요. <laughs> 자, 오늘 주제는요, 아이돌입니다. 아이돌. 아이돌이라기보다는 사실은 그렇죠. 아이돌이죠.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쓴 게 있습니다. 국감, 이제 문화체육관광부 국감 때 이제 질의에 나온 내용이에요. 이제 유기홍 민주당 의원이 조사를 했습니다. 작년에 가온 차트라는 차트가 있죠. 차트 1년치를 분석해 봤대요. 그래서 뭐 한 1위부터 100위까지 장르별로 분석을 해보니까 아이돌 음악이 82%였고요. 팝 8%, OST, 드라마나 영화 OST가 5%, 힙합 1%, 록 1%, 포크 1%, 그다음에 compilation 음반 1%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 일단 차트에 든 거 10곡 중에 한 8곡이 일단 아이돌 곡이었고.
예. 그 팝 음악 8%도 그 이제는 아이돌로 분류되지 않지만 과거에 아이돌이었던 사람들이 뭐 부르는 것도 팝으로 분류가 될 수 있으니까 그걸 생각해 보면은 범 아이돌 음악이 거의 10곡 중에 9곡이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인 거죠.
그렇죠. 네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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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외국은 어떤가 또 같이 비교를 해봤더니요. 미국의 이제 빌보드 차트를 보면은 팝 한 31%, 락 26%, 힙합 13, 컨트리 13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주로 팝이라고 하면 뭐 레이디 가가라든지 뭐 마돈나라든지 뭐 이런 음악들이 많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틴팝이라 그러죠. 10대들이 좋아할 만한 저스틴 비버라든지 이런 팝은 한 10% 미만이 아닐까. 일본 오리콘 차트를 봐도 뭐 팝 35%, 아이돌 35% 정도, 네, 락 20%.
아무래도.
굉장히 다양한 장르가 어느 정도 섞여 있어요.
사실 장르를 이렇게 퍼센트를 냈는데 다른 거는 다 장르거든요.
네네네.
힙합, 락, 포크는 장르인데 아이돌 음악은 장르가 아니에요.
네. 그러게요.
아이돌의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걸 하나의 장르처럼 지금 받아들이는 게 아닌가 하는 점이랑, 만약에 아이돌 음악 자체도 여러 가지 다양한 게 있다면 아마도 장르여도 이렇게 쪼갰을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아이돌 음악 하면 딱 떠오르는 음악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 댄스 음악,
댄스 음악, 그렇죠. 주말에 다들 순위 프로그램들 하잖아요. 뭐 음악 중심이라든지 인기가요라든지. 아이돌이 아닌 명함도 내밀기 힘든, 분명히 뭐 순위를 나름대로 매겨서 이렇게 하는데 <laughs> 너무나 아이돌 가수라는 거죠.
옛날에 80년대에도 아니 저런 댄스 음악이 저렇게 <laughs>
<laughs>
예.
TV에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1등을 해야 되느냐 뭐 이렇게 이런 어린 어른들의 그런 목소리를 많이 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점은 새롭지 않은데 80년대에 소방차가 1등을 했다면 TV에 안 나오는 사람들을 어딘가에 보러 가는 사람들이 또 있었거든요.
소방차를 보면서 사람들이, 야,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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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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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를 들어 들국화라던가 뭐 그런 게 적당히 양분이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소방차가 1등을 하면 2등은 또 다른 음악을 하는
네, 그리고 트로트도 들어와
예, 그렇죠.
거였잖아요.
있었고
현철 선생님이라거나 변진섭도 있었고 뭐 다양한 장르를 가진 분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네, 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락 음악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사실 락 음악은 그냥 정말 주류 음악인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근데 저희는 예를 들어 그런 음악은 주류 음악이 안 되는 거예요.
굉장히 인기 있는 음악이죠. 음,
그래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그런 음악을 시도하다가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주류에서도 들어와서 하려고 하는 흐름들도 사실 계속 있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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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실패한 끝에 결국은 이렇게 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저는 있어요.
어, 어. 저는 또 방송에서 아이돌만 너무 치중해서 보여준다. 저는 이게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네.
예,
지금 뭐 유희열의 스케치북, 그다음에 EBS 스페이스 공감이라고 굉장히 좋은 프로가 있지만 방송도 굉장히 늦게 하는 데다가 EBS여서 또
네.
예,
사람들이 잘 안 보는 그런 영향도 있고.
예전에는 라이브 프로그램도 심야에라도 어쨌든 한 개씩 있었는데 이제 그런 것들 다 폐지돼서 뭐 케이블로 넘어간다던가 이런
음, 네네,
그렇죠.
없어진다던가 하는 절차를 밟았고 정말 슬픈 일은 사실 이 아이돌도 쓸 모델들이 없기 때문에 유희열의 스케치북 같은 프로에 나가요.
네, 음, 맞아요.
예.
거기도 아이돌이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사실 이제 방송에서 잘 팔리는 시청률을 잘 보장해 줄 수 있는 사람을 섭외를 하고 싶어 하는 거는 좀 어느 정도 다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예.
음. 아니 근데 그것도 그렇게 해서 아이돌을 섭외해서 시청률 잘 나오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지금 네, 안
3% 밑으로 나와요.
그러니까
가요
나오죠.
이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제 음악 방송이 아니라 요컨대 그냥 예능,
무대보다도 안 나온다는 거예요. 그 예능의 이제 아이돌 섭외를 위해서 음악 프로를 먹이로 주는 거예요. 음악 프로에 출연시켜서 니네들 노래 홍보하게 해줄 테니까 대신 예능에 나와서 해줘라. 이 시스템이거든요. 시청률이 그렇게 안 나오는데 결국 아이돌만 그렇게 채우는 게
예,
참 그게 또 방송 프로그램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요구되는 그런 것들을 기획사들이 마련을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가기 때문에 제가 듣기로 같은 경우에도 그런 방송에 적절한 안을 다 이렇게 제출을 해줘서 그림을 그려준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은 그거예요. 음, 네. 음,
그러니까 그런 감각에 대한 있는 분들이 사실은 이런 기획사에서 많이 또 계셨고 그렇지 않은 영세한 음반사라던가 혹은 음악만 정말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 뮤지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예능 프로그램이든지 TV 방송에 출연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아이돌 그룹이라 하더라도 평소에 방송국과 거래라고 해야 되나요? 꾸준히 관계를 맺어온 기획사들은 갓 만들어낸 신인도 바로 방송에 출연해요.
예, 꾸준히 뭔가, 예. 그렇죠. 심지어 엑소 같은 경우는 공식으로 데뷔를 하기 전에 연말 그 음악 축제 같은데 게스트로 섰던 적이 있었어요.
음,
그때 아마 SM 특별 무대만 한 10분 정도 할애가 됐던 것 같은데, 같은 아이돌 기획사라고 하더라도 이제 좀 영세한 곳 같은 경우는 방송에 한 번 나오는 걸 팬들이 되게 손꼽아 기다려야 되고,
음, 음, 음. 네, 네. 예능 프로 괜히 끝날 때 뮤직비디오 하나씩 나오잖아요. 방송 지상파 이제 3사가 다 똑같은 노래를 내보내요.
네, 맞아요. <laughs> 뮤직비디오가
네.
난 서로 짠 것도 아니고 여기서 예능 보고 이 곡이 나오네?
똑같이 나가요.
저기서 예능 보고 또 이 곡이 나와요. 그래서 야, 저거는 뭔가 거래가 있다. 저거 그리고 또 곡을 다 내보내지도 않아요. 뭐 내보내다
조금 잘리죠.
예.
자르고.
네.
심지어는 엔딩 크레딧 올라가는 그 짧은 시간에 뮤직비디오가 두 개가 이제 나가는 경우가
네네.
네, 이렇게 덧붙여서 나가고.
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그게 뭔가 숙제처럼 이제 보통 일반 대중은 음악을 막 찾아 듣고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제 어디서 듣고 하다 보면은 누가 인기래더라 하면 한번 들어보고 뭐 이런 식으로 듣기 때문에 계속 아이돌만 나오면은 아, 이렇게 그래? 이게 요즘 인기라는데 대세라는데 왠지 뒤처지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그걸 자기도 따라서 듣고 이러다 보면 그게 또 계속 순위가 올라가고 이런 식이에요. 아이돌은 사실은 10대들이 좋아할 음악이고 10대들 타겟으로 만들어내는 음악인데 뭐 40대, 50대도 아이돌 음악 그런 거 이제 막 듣고 있으니까 뭔가 우리 사회가 이상하게 간다는 듯한 느낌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제 아이돌이라고 하면은 이제 어떤 음악이다, 어떤 회사의 뭐 소속 가수들이고 이렇게 딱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떠오르는 정형화된 어떤 형태가 언제부터 시작된 건가요?
우리가 흔히 그냥 딱 얘기하면 H.O.T를 먼저 얘기를 하잖아요.
H.O.T.
근데 사실은 그때도 아이돌이라는 말을 그렇게 쉽게 흔하게 쓰지는 않았었고요.
아이돌의 조상이다, 뭐 이런 거. 음, 음,
지금 말하는 것 같은 그런 체계를, 계보를 가지고 혹은 뭐 만들게 된 거는 사실 나중에 이제 부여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2000년 들어서.
이 책을 보면 계보도도 있잖아요.
네. <laughs>
계보도는 또 맨 뒤에.
어디서부터 시작하나요? 계보로
80년대도 사실은 유명한 그런 가수들이 있었잖아요.
뭐 그렇죠. 뭐 야차라거나 예.
뭐 김완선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이 사실은 아이돌에 가까웠는데 일단은 다들 H.O.T를 놓는 이유는 조금 다른 체계를 밟아서 이렇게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야, 이거군요, 이거.
네. <laughs>
대단합니다. 여기 보면요, 일단 처음에 보이그룹, 걸그룹 해서 와, 엄청 반가운 이름들이 나와요. 소방차.
네.
네.
소방차 그리고 제3세대라는 그룹이 있었나요? 이건 처음 듣는데, 저는.
예, 있었어요.
<laughs> 아, 그래요?
그래서 이게 흔히 말하는 one-hit wonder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한 곡만 부른 가수들이 옛날이나 지금이나 있었어요.
오.
그때도 소방차가 인기를 얻으니까 남자 3인조로 딱 만들어서 네, 근데 노래를 들으면 아마 그때 10대 시절을 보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노래들이에요.
네. 비슷한 게 나왔군요. 제3세대. 제가 10대 시절을 보냈는데 전혀 기억이 안 나요.
아, 노래
<laughs> 제3세대.
아, 그러세요?
들으시면 아십니다. <laughs>
소방차는 좀 기억이 나고
소방차.
네.
그리고 알죠.
소방차 알아요? 오, 이야.
아, 아시는군.
역시 동년배라니까, 이게. <laughs> 역시 우리 동시대를 살고 있어.
뭔 소리예요? 11살 차이가 나는데 뭔 동년배예요?
<laughs> 그리고 이 셋또래도 굉장히 반갑습니다.
네.
셋또래. 그 걸그룹이었죠, 이게. 참.
그 비슷한 시기에 야차도 있지 않았던가요?
야차.
그 저기 유현상 씨가 제작했던.
아, 있었습니다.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엄청난 대변혁이 일어나죠. 서태지와 아이들.
예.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뭐 10대, 뭐 20대 애들도 좋아하고 그랬지만 10대들로부터 엄청난 인기를 끌었잖아요. 그래서 왜 서태지와 아이들은 아이돌 그룹이라고 부르지는 않죠?
이거는 아마 좀
서태지 전문가 또 여기.
아, 그러십니까?
전문가는 아니고요.
<laughs>
예전에 한번 이제 글 한번 잘못 썼다가
그러니까 그래라 그래
예,
예,
한번 썼죠.
예.
그 서기회 여러분들의 그 분노에 찬 리플 받았었는데 그 작명에서도 나오는 것처럼 어떤 메인 frontman이 자기의 음악을 하기 위해서 동료들을 구한 어떤 보이 밴드인 거죠.
<laughs> 음, 음, 음. 그죠?
어느 회사에 구체적으로 소속되어 있었던 건 아니죠. H.O.T처럼. 근데 아마도 제가 이 전범이라고 볼 만한 것들이 있었던 거는 예를 들어 H.O.T는 정확하게 서태지와 아이들의 락과 댄스를 접목한 그런 모습들을 분명히 받아들였고요.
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장르가 똑같잖아요.
원래 SM이 처음부터 이런 아이돌 댄스만 한 건 아니거든요. 90년대 초반에는 현진영도 했었고요.
현진영을 했었죠. 예.
그 다음에 한동준 씨도 <laughs>
예, 그렇죠.
예.
잠시 있었죠.
SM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다양한 음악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동준 씨 SM 출신이고 이런 음악을 하다가 어느 순간 서태지와 아이들 같은 이런 그룹들을 해보면 또 괜찮겠다 싶어서 이제 H.O.T가 나왔는데 이게 굉장히 잘 된 거죠.
아이돌들이 나오면은 공식 같은 게 있었어요. 첫 곡은 뭔가 사회 비판적인 노래를 부르고 두 번째 곡에서 뭔가 귀여운 노래로 승부를 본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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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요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들을 왜 굳이 이 그 기획 상품들이 부르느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서태지와 아이들이 그 매번 앨범마다 사회적인 메시지를 담아가지고 그 많은 호평을 듣고 많은 지지를 얻었던 거에 대한 벤치마크다.
음, 음, 음. H.O.T가 처음에 전사의 후예, 와, 뭐 네가 뭔데 막 이러다가 난 캔디 막 이렇게 귀여움 떨고 막 이런 걸로 했잖아요.
그렇죠. 예. 젝스키스도 마찬가지였어요. 이제 처음에 학원별곡으로 등장을 해서
어, 어, 젝키스 그 다음에 뭐죠 노래가?
이거 기억 못하면
기억이 갑자기.
음.
왕년에 젝스키스 팬들한테 이렇게 <laughs> 큰 소리 들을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없나요? 제가 여기 적어놨었던 것 같은데.
그러게 H.O.T는 다 기억하고 말이야. 지금 사나이 가는 길, 폼생폼사.
폼생폼사 맞아요.
아, 예.
와, 이거 노래방에서 많이 불렀는데 이거 왜 <laughs> 기억을 못했지?
예. 그러니까 진짜로 인기를 얻었던 노래는 사실은 후자의
어, 네, 아 이거 굉장히
예, 그렇죠.
노래들이었어요. 예.
신나잖아요. <laughs> 네.
산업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팬덤이 이때부터 정확하게 구축이 돼서 회사에서 관리하는 차원까지 이르는 팬클럽의 이름도 이제 어떤 상징적인 그런 이름들을 달게 되고
팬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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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H.O.T의 이름을 단 뭐 향수, 뭐 음료수 이런 프랜차이즈들이 계속 나왔었고, 아, 빵은 핑클이었군요.
음. 네, 네, 네. 빵도 있었나요 그때?
핑클이었어요.
핑클빵.
<laughs> 그렇죠.
다들 뭐 이효리나 이제 성유리를
먹고 싶은. <laughs>
야, 스티커 얻기 위해서.
그 스티커를 얻기 위해서 다들 이렇게 빵을 사재기하고 뭐
예.
국진이 빵을 먹는 사람들은 김국진의 스티커를 얻기 위해서 먹은 건가요? 그건 좀 이상한데? <laughs> 네.
그때 인기를 생각하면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렇군요. 네.
아무튼 이렇게 그런 식으로 이제 merchandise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도
음, 음,
네.
이 H.O.T와 젝스키스 때부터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음, 그렇군요.
시장이 이제 CD나 테이프에서 MP3로 주류가 넘어갈 때 이제 또 여러 음반사들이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해서 바뀐 시장 상황에서 좀 도태되는 부분도 좀
음, 그렇죠.
네, 그거 굉장히
그런 것도 있죠.
있었던 것 같죠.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동방신기 같은 경우는 아예 첫 그 데뷔를 싱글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도 디지털 시장에 대해서 이미 이제 대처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다른 데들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대처를 하지
음,
예.
못했을 거예요.
산업적인 대응.
90년대 말에서 2000년도 넘어갈 때 어떤 게 유행을 했냐면은 흔히 얘기하는 compilation 앨범, 연가라거나 뭐
음, 뭐 좀 좋은 노래들, 히트한 노래들만 쫙 모아서 낸.
이미연의 연가. <laughs> 네.
추억 시대, 뭐 이런 여성 시대 이런 것들이 많이 기획이 돼서 나왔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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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요게 자연스럽게 되게 듣는 사람들을 싱글 시장에 준비를 시키는 과정이었는데 정작 그런 compilation 음반 장사가 잘 되니까 compilation 앨범에만 굉장히 집중을 하고 싱글로 넘어갈 준비를 하나도 못했던 거죠, 어떻게 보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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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이렇게 많은 아이돌 그룹도 나오고 했지만 3강 구도라고 해야 되나요? 이제 3대 거대
네.
예.
기획사를 중심으로 하고
요새는 거의 그냥 1강 2중 같은, SM이 워낙에 전통의 강자였고 이제 3강 중에도 이제 1등이긴 했는데 최근에 이제 인피니트가 소속되어 있는 그 기획사죠.
1강 2중. 음. 네. 네. 음.
인피니트하고
울림
네, 울리면.
넬이 있는 울림 엔터테인먼트를 인수를 하면서, 서브레이블로 인수를 하면서 이제 덩치가 훨씬 더 커졌죠.
엔터테인먼트. 서브레이블로. 네. 음. 음.
계열사들도 보면은 방송 쪽에도 손을 대는 것뿐만 아니라 여행, 외식 산업에도 손을 대고 있으니까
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음악적인 측면만 놓고 보면은 SM에서 최근 엑소가 이제 후발주자로
네.
장난이 아니죠. 요새
엑소가 갑자기 확 튀어나오면서 또 대세로 이제 가고 있고, YG에서는 빅뱅, 지드래곤, 2NE1 이렇게 해서 JYP 2PM 이제
네.
수지.
네, 수지라고 이제 약간 그 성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특징 같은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SM 사옥에 가끔 가면요, 지나가는 사람마다 인사를 굉장히 정중하게 하는 거예요. 누군지도 모르는 데서. <laughs> 그리고 직원들끼리 굉장히 정중하게 인사를 하더라고요. 이제 사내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정중하고 예의를 갖추고 좀 반듯하게.
JYP도 뭐 이제 같이 가보시고 그랬겠지만 사실은 그 예의 바름에 대해서는 다 이렇게 교육을 시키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겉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는 조금 더 이제 다르게 보여지게 하는 것 같거든요.
네네네. 네네.
뭐 YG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이렇게 자유분방한 예술가형, 자기가 곡을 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아는 아이돌은 자기가 곡을 쓰진 않잖아요.
좀 더 아티스트에 가까운 그런 이제 전략을 하는 것 같고요.
는 예, 그렇게 하는 게 좀 다른 지점인 것 같아요. 좀.
JYP는 좀 더 재밌게 놀고 대표 프로듀서인 박진영 씨부터 굉장히 <laughs>
예.
예.
즐겁게 노는 걸 좋아하니까.
이번에 노래 놀 만큼 놀아봤어도 나왔고.
네. 네. <laughs> 들어봤어.
그러니까 약간 음악적으로 이야기하면은 JYP 같은 경우는 대표 프로듀서인 박진영 프로듀서의 색깔이 굉장히 많이 배어 있는 반면에 SM 같은 경우는 원래 한때 유영진 프로듀서의 그 영향력이 굉장히 셌던 시기가 있었지만 이제 조금 지나서 한 곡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작곡가들을 거기에 투입을 하고,
네. 그렇죠. 네네. 다국적 작곡가들이 이제 붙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노래를 도대체 어느 나라 작곡가 만든 것이냐를 모를 정도로.
샤이니가 발표했었던 셜록 같은 노래는 Clue라는 곡하고 노트라는 곡 두 개를 따로 받아서 그거를 이제 합치면은 셜록이 되는, 옛날에 이제 그 SM을 비판하던 사람들이 이제 곡과 곡이 갑자기 장르가 바뀌는데 이게 아무런 개연성이 없다라고 이제 비판을 했던 것에 대한 대답이라도 하는 것처럼 근사하게 이어붙여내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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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SM 같은 경우에는 곡을 이제 받아서 오는 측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이제 보면 한국 프로듀서 이름이 다 꼭 써 있어요. 그거는 가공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SM에 맞게 혹은 한국 실정에 맞게 좀 현지화하는 느낌이 좀 있고요.
음, 네, 네,
많은 인원들이 정말 들어가서 투여가 되는 그런 공장제 시스템 같은
음.
예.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그 같은 아이돌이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크레용팝의 어떤 돌풍은 굉장히 새롭습니다. 그래서.
네.
아, 그 혹시 그 크레용팝 이 기획사 이 크롬 엔터테인먼트에서 그 남자 그룹 나온다는 얘기 들으셨어요?
네. 네. 아니, 못 들었어요. 남자로 또 나와요?
남자 그룹이 나오는데 아, 나 진짜 남자 그룹 이름 듣고 나 빵 터져가지고.
네네. 뭔데, 남자 이름이?
남자 그룹 안 하고 싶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남자 그룹 이름이
<laughs>
네. 연필팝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가물치.
가물치?
진짜예요?
<laughs>
예. 아니, 그러니까 보도자를 봤어요.
진짜예요?
이게 보양식이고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장수하는 그룹이다라고 망명의 천재라는 생각이 약간
어, 어, 어. 예. 네.
<laughs> 하긴.
아니, 그러게.
도대체 잊을 수 없는 장면이어서.
네.
크레용팝이 보면은 아까도 얘기 나왔지만 방송국과 다 거대 기획사들이 서로 연결이 돼 있고 작은 기획사는 껴 들어갈 틈도 없거든요.
네.
근데 크레용팝은 정말 뭐 길거리 공연부터 해서 온갖 데 안 다닌 데 없이 하면서 컨셉도 굉장히 대형 기획사에서 절대 하지 않을 망가지는 컨셉으로.
그렇죠. 네. <laughs> 하지 않는. 왜냐하면 예를 들어 YG 같이 분방한 그룹도 절대 모험을 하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 보면 아이돌계 인디다 이거는.
네. 예, 그렇죠.
<laughs> 그냥 뭐.
왜냐하면 길거리 공연도 하고 얘네들은 <laughs> 저는 다른 식으로 좀 접근했고 또 이제 뭐 어쨌든 간에 좋든 나쁘든지 간에 사실은 그 논란의 중심에서 그런 걸 이용하기도 했던 그룹이거든요.
네네. 네. 음.
그래서 되게 여러 가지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인디 밴드들이 인디 뮤지션들이 특히 크레용팝을 좋아하나 봐요. 최근에는 크라잉넛이 <laughs> 크레용팝이랑 같이 인증샷을 찍고.
그게 아니라 제가 인디 밴드의 문제가 아니라요.
어, 어, 예, 예, 예.
저는 제가 그래서 유심히 봤거든요. 근데 좋아하는 사람들이 30대 후반 이상의 남자입니다.
아, 그럼 인디 밴드여서는 아니고 그냥 30대 후반의 아저씨니까.
<laughs> 30대 인디밴드 보시면 아저씨들이에요.
크라잉넛도 아저씨니까 좋아한다.
제가 알기로 비트보이 사장님도 좋아하셨고요. 다 그 나이 또래들이 다 곧또래거든요.
어, 어, 어,
그래서 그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최근에 이제 빠빠빠로 이렇게 확 인기를 끌 수
<laughs>
네, 네, 네,
있게 됐던 거는 유튜브라는
네.
네, 네.
플랫폼의 등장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네.
네.
기존의 어떤 방송사를 통해야만 뮤직비디오나 프로모션을 할 수 있었던 것과는 달리 유튜브에 뮤직비디오를 올리기만 하면은 거기서는 계속 틀 수가 있는 거니까 변칙으로 이름을 알리는 데 성공을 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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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미디어의 그런 어떤 생리를 사실은 잘 파악한 케이스가 크레용팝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싸이는 그렇게까지 될 줄은 아무도 예상은 못했지만, 네.
그렇죠. 국내에서는 좀 인기 좀 얻어볼까 하다가 외국에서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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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오히려 국내에서는 사실은 그 인기가 그렇게까지 없었다가 갑자기 이제 생긴 바람이었는데, 그러니까 그런 걸 잘 읽는 그런 뭐 기획사든 뮤지션이 사실은 앞으로도 이렇게 그 빈틈을 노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물론 그 빈틈은 점점 없어지고 있지만,
음, 음. 보통 이제 유행은 돌고 돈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이돌 이런 음악들이 이제 유행을 90년대 한 중반부터 이제 후반부터 이제 했다고 치면은 지금 한 10년도 훨씬 넘었죠.
네.
한 15년도 넘어간 건데 대충 최근에 몇 년 새에는 이제 이 흐름이 다른 쪽으로 바뀔 것이다.
그렇죠. 예.
세시봉 열풍이라든지 뭐 아이유가 인기를 얻는다든지 뭐 포크를 조명한다든지 이런 쪽에서 바뀌지 않겠느냐라는 예상들이 많이 나왔어요.
네.
근데 그런 예상들이 나왔는데 <laughs> 여전히 아이돌이
잠깐 쉬고. <laughs>
예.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고, 그래서 참 미스테리한 어떤 구조다.
우리가 아이돌 음악이라고 통칭을 하지만 사실 그 안에서도 이제 굳이 따져본다면은 2NE1 같은 경우는 계속 레게를 밀어왔었고, FT 아일랜드나 이제 CN블루 같은 경우는 락밴드를 표방을 하고 있고,
네. 네네. 지드래곤은 뭐 힙합에 기반을 둔 그런 음악을 하고 있고요.
예. 그러니까 대중이 어떤 특정한 음악에 염증을 느끼고 다른 걸 찾아갈 때쯤에서 이런 아이돌 기획사들도
아이돌도 새롭게. 예.
예, 대응을 하는 거죠.
조금씩 음악적인 변화를 주고 니들이 원하는 게 이거지 하면서 이렇게 내는 거죠.
네.
이를테면은 같은 기획사 아니라고 하더라도 소녀시대가 청중으로 가정한 사람들하고 FX가 가정한 시장하고는 조금 다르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또,
네, 많이 다르죠.
예.
3사에서 나오는 그런 케이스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어떤 데는 위기라고도 볼 수 있고 제가 보기에는 YG도 지금 이제 위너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사실 이렇게 배틀 형식으로 굉장히 살벌한 오디션을 치르고 있잖아요.
음, 음, 음. 신인 그룹을 또, 네, 네,
새로운 형식으로 웹과 여러 가지 모바일이나 이런 걸 이용한 그런 방송 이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려고 일단 하고 있고요.
네,
근데 지금 문제는 이전까지는 신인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JYP 같은 경우에도 지금 대표적이라 할 만한 그룹이 아직 지금 새로 이제 등장하는 그룹이 없기 때문에 SM 위에는 신인이 이렇게 딱 주목받는 그룹이 없거든요.
네, 네. 2PM 이후에,
일단 여러 가지 생산이 안 되고 있다는 점은 좋아 보이지 않고요.
음, 음, 약간 시장이 그 성장할 만큼 성장해서 이제는 약간 하락세로 접어드는 거 아니냐 이런 느낌도 사실은 듭니다.
일단 아이돌 시장에서도. 네. 그 얘기는 사실 굉장히 많이 나왔었죠.
네네.
그래서 2008, 9년 한참 이제 인기를 끌 때는 전국 시장을 강타한 노래들이 있었잖아요.
음, 음.
모든 남녀노소들이 다 좋아하는 노래들이 지, 링딩동, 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보기에 이렇게 특정 세대만 겨냥한 확고한 팬덤을 유지하는 그런 전략으로 좀 바뀐 것 같아요.
소녀시대 G, 아, 링딩동.
그래서 에프엑스라던가,
그러니까 뭐 인기가요 이런 거 1위를 한다 해도 그 노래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네, 대신 네, 그래서 그거는 사람들이 많이 그런 얘기 하는 것 같아요.
오히려 버스커 버스커가 그런 자리를. 네네.
그래서 버스커 버스커는 그래서 기다리는 거죠.
네네네.
이번 음반이 잘 될지 안 될지, 곡이 좋을지 안 좋을지를 떠나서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예요. 예, 아이돌과는 조금 다르지 않을까?
어, 네네. 아이돌이 모두를 독식하는 이 구조에 염증을 느끼고 사람들이 좀 다른 음악들도 좀 들어보자라고 이런 갈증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요새는 아이돌 아닌 가수들도 방송에 굉장히 많이 나오지만 뭐 불후의 명곡이라거나, 근데 문제는 나와서 자기 노래를 부르는 곳에 나오지는 못해요, 별로.
음, 음, 그렇죠.
이렇게 나와서 남의 노래를 부르거나
예.
네.
뭐 머스트 밴드의 시대 같은 경우도 뭐
네. 인디 밴드들이 나와서 본인들의 노래보다는 다른 곡을
네. 다른 곡이죠.
예.
커버하는 그런 무대였죠.
퍼펙트 싱어, 예, 퍼펙트 싱어 VS 같은 경우도 이제 남의 노래를 얼마나 똑같이 부르느냐를
예, 예.
네.
보는 쇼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점점 자기 무대를 부를 수 있는 무대가 작아지다 보니까 결국은 뮤직비디오를 만들어서 이거를 뭐 예능 프로그램 뒤에 이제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붙일 수 있는 기획력이 되는 곳들, 혹은 뭐 이 사람들의 사진이라거나 뮤직비디오 같은 것들을 인터넷에 대대적으로 뿌릴 수 있는 곳들이 이제 어느 정도 치고 올라와도 치고 올라오는 거지.
네. 네. 음, 음,
그게 안 되면은 사실 뭐 이렇게 어디 가서 자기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가수는 알려지는데 이 사람들이 낸 신보는 안 팔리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네.
네.
되게 살기 피곤하고 고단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것까지 찾아 듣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 네.
음악들을 찾아듣기가 너무 피곤하다.
그래서 지금 보면 사실 음악 잡지도 없고 지금 우리 이제 음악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음악에 대해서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러게요. 사람들이 그래도 아이돌 말고 다른 음악도 한번 들어보고 싶다라는 욕구는 있을 것 같아요. 어디서 그런 거를 좀 찾으면 됩니까? 그런 정보를. <laughs> 어렵죠?
<laughs> 어려운 일이군요.
뭐 사실 뭐 저는 우리 서정민 기자님이 그 한겨레에 쓰고 있는
네, 네.
네. <laughs>
음악다방이라는 칼럼만 잘 읽어도 이렇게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네, 네. 네. 어떻게 내 마음을 딱 읽고 그렇게 대답을 그렇게 딱 해주네.
그거 말씀하시려고 딱 지금 그러신 거죠?
<laughs>
대충 한 11번 정도 같이 찍어봤으면 대충 알죠 뭐.
네. 비교적 지금 신문 기사라든지 이제 인터넷 매체보다는 종이 신문에서 비교적 그런 다른 아이돌이 아닌 다른 음악들에 대해서 많이 좀 다루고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예.
라디오에서 그나마 좀 많이 이제 하고 있고.
네, 그렇죠.
음악 비평만 전문으로 하는 매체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즘이라거나 가슴 같은 경우도 있고, 예,
이 웨이브,
네.
그리고 뭐 음악 취향 Y 같은 그런 웹진도 있고요.
백비트, 네. 보다.
네.
또 여기서 얘기 안 해주면 서운해할 사람이 누가 있죠?
<laughs> 누가 있을까요? <laughs> 네.
대충 다 얘기한 것 같은데? <laughs> 네.
뭐 또 이제 특정 장르 쪽으로는 뭐 이제 그 힙합 쪽으로,
네. 네. 힙합 쪽은 힙합 플라이어라든지 뭐. 그리고 요새 이거 괜찮더라고요. 각 음원 사이트마다 라디오 기능이 생겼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자기가 한번 어떤 곡 들어보고 아, 이거 괜찮네? 팝이 됐든 뭐 우리 대중음악이 됐든 국내 가요가 됐든 그걸 들어보고 라디오 기능을 딱 키면은 그것과 비슷한 음악들을 쭉 이제 자동으로 선곡해서 들려주니까 그다음 당연히 거기서 자연스럽게 다른 가수, 아, 이 가수가 있고 이 가수의 음악은 이렇구나 해서 쭉 해서 알게 되는 재미가
그렇죠. 자동으로 선곡해주죠.
예.
쏠쏠치 않을까.
한때는 그 다들 취미가 뭐냐라고 물어보면 음악 감상이요라고 하던
음악 감상이라고 했죠.
그러게요.
네.
시절이 있었잖아요.
지금 음악 감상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렇죠?
예.
다들 잡지 사서 보고요.
네.
공부하고 막 테이프 바꿔 듣고 자기만의 믹스테이프를
그렇죠.
그렇죠.
만들잖아요.
이제 그 더블 데크
네, 딱
네네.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걸 선물하고
떼각떼각 하고.
네.
얼마나 좋아요. 음악을 그래도 좀 어떤 음악에 대한 취향을 갖고 자기만의 찾아 듣고 뭐 이런 좀 문화가 다시 살아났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음악 문화보다 사실 공연을 보러 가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 뮤지컬 이런 산업 쪽은 사실은 성장을 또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어. 음, 음. 네네.
음반을 사는 그런 문화들은 안타깝지만 많이 좀 달라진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뭐 굳이 음반을 안 사더라도 음원 사이트에서 듣더라도 요즘 많은 분들이 음원 사이트 그냥 1위부터 100위까지 무조건 쭉 다운받아서 듣고 그냥 그 계속 반복해서 틀어놓고 이러는데 예, 그러지 마시고.
그렇죠. 딱 틀어놓잖아요. 그냥 카페도 가면 딱 1위부터 10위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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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음원 이야기를 너무 자세히 하면 또 음원 요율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도 뭐 좀 복잡해지니까 이제 한 곡 한 곡당 돈 제대로 주고 사면은
<laughs> 네, 네, 네. 네. 네.
공익방송 같아요, 저희 <laughs> 지금.
<laughs> 아, 이 음악 얘기가 나오니까 굉장히 이제 진지해지면서 원래 잉여싸롱이 이런 분위기가
예. 아,
그러니까요.
아니거든요.
원래 내 주전공 뭐 방송 쪽 이야기하면 이야기하다 말고 갑자기 그 장수 막걸리 이야기하고 말이지.
<laughs>
저는 이제 개드립이 주특기인데,
그런데 지금 자기가 발제한 거라고 지금 너무 학술회의처럼
음악 얘기를 하니까 개드립으로 이게 <laughs> 할 얘기가 너무 많아.
안 가, 이게 안 간다고.
아, 맞아요. 이 제작진이 그래서 이 좋은 음악들이 소개가 잘 안 된다.
네.
그래서 우리 잉여싸롱에서 매 회마다 한 곡씩 소개를 하면 어떨까? 잉여싸롱 뭐 조회수 뭐 1000번 나오는데 이게 얼마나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아니 지금 더 막장으로 가도 시청률이 안 오를 텐데 이게 이렇게 자꾸 교양으로 갈라 그래요.
<laughs>
지금 거의 시사 토론 같은
네,
예.
분위기였기 때문에.
네.
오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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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양이 넘치고 오늘
<laughs> 진지한 거 아니에요?
그럼 오늘 잉여싸롱에서 뭘 마지막에 소개할까요? 응? 일단 저 끝나고 가위바위보 해볼까? <laughs> 가위바위보해서 해갖고 이긴 걸로, 이긴 사람이 딱 한국에서 그거 저 뮤직비디오 링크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가위바위보를 해서 그렇죠. 그 뮤직비디오가 있는 곡이어야 될 텐데요, 그럼.
자, 그러네. 아니 그 뮤직비디오 있는 거 그렇죠. 일단 가위바위보 해보고 그 다음에 자, 가위바위보. 오!
이긴 건가요?
네, 이기셨네요.
네, 이겼어요, 이겼어요.
예.
네.
<laughs> 네.
자, 그러면 이제 추천하는 곡을 이제 들으시면서 오늘 잉여싸롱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